작은제자 유치부 친구들 안녕. 나 작재야. 우리 친구들 설 연휴 잘 보냈어? 맛있는 음식도 많이 먹고 또 친척들과 가족들과 기쁜 날 보냈어? 나 작재도 이번 설 연휴 신나게 잘 보냈어. 우리 친구들 이제 또 주일이 다가왔는데 이 시간에는 우리 하나님께 집중하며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이며 우리 함께 기쁜 마음으로 예배하자. 다 준비됐어? 우리 친구들 예배 전엔 어떤 준비를 해야 하지? 맞아. 깨끗한 옷으로 갈아입고 깨끗하게 씻고 바른 자세로 하나님과 만날 준비를 해야 하지? 자, 이렇게 준비가 다 된 작은 제자들은 나 작재와 함께 오늘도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러 출발해보자. 출발!
자, 작은 제자들, 우리 이 시간에는 예배에 앞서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믿음을 하나님께 고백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자, 작은 제자들, 오늘도 우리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하며 찬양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에 우리 친구들 자리에 일어나서 함께 구호 외치면서 신나게 몸으로 입술로 하나님 찬양해 보도록 할게요. 준비됐나요? 그럼 율동 준비, 산상! 예배하는 이 시간, 예예예예 예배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기뻐해. 기도하는 기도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응답해. 랄랄랄라 찬양하는 이 시간, 뿅뿅뿅뿅 하나님이 춤을 춰. 말말말말 말씀 듣는 이 시간, 쑥쑥쑥쑥 믿음의 예배하는 예예예예 예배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기뻐해. 기기기기 기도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응답해. 랄랄랄라 찬양하는 이 시간, 뿅뿅뿅뿅 하나님이 춤을 춰. 말말말말 말씀 듣는 이 시간, 쑥쑥쑥쑥 믿음의 키 자라요. 우리 한 번 더 기쁜 마음으로 찬양해 볼까요? 예예예.
예예예예 예배하는 이 시간,
하나님이 하나님이 기뻐해. 기기기기 기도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응답해. 랄라랄라
랄랄랄라 찬양하는 이 시간,
뿅뿅뿅뿅 하나님이 춤을 춰. 말말말말 말씀 듣는 이 시간, 쑥쑥쑥쑥 믿음의 자, 작은 제자들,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 함께 우리의 입술을 열어 찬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지켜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만 예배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온전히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네, 다시 한번 우리의 입술을 열어 고백해 볼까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만 예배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온전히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자, 작은 제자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 따라 순종했던 믿음의 사람들처럼 우리 작은 제자들도 하나님 말씀 따라 살아가도록 해요. 우리 이런 마음 가득 담아 함께 찬양해 볼까요? 뚝딱뚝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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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다란 배를 만드는 노아. 저벅저벅 저벅저벅 고향을 떠나는 아브라함. 보내라 보내라 내 백성 보내라. 바로왕 찾아간 용감한 모세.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 믿음의 사람 여호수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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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도 나도 하나님 말씀 듣고 순종.
살래요. 순종하며 살래요. 네. 다시 한번 찬양해 볼까요? 뚝딱뚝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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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다란 배를 만드는 노아, 터벅터벅 터벅터벅 떠나는 아브라함, 보내라 보내라 내 백성 보내라, 바로왕 찾아간 용감한 모세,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 믿음의 사람 여호수아. 네네네네. 하나님 말씀 듣고 순종하며 살래요. 순종하며 살래요. 네. 자, 작은 제자들 이 시간에 전도사님 따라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믿음, 소망, 사랑. 하나님, 사랑과 은혜를 감사해요.
하나님, 사랑과 은혜를 감사해요.
이 시간 하나님 말씀을
이 시간 하나님 말씀을
잘 귀 기울여 듣겠어요.
잘 귀 기울여 듣겠어요.
말씀 따라 살겠어요.
말씀 따라 살겠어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신명기 육 장 사 절에서 오 절 말씀. 아멘.
자, 작은 제자들, 우리 이 시간에는 우리의 마음을, 입술을 열어 우리 하나님께 찬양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을 더 알고 싶어요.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싶어요. 나를 사랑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나를 붙드시는 여호와 하나님,
하나님 더 알고 싶어요. 더 사랑하고 싶어요.
우리의 마음을 가득 담아 우리의 입술을 열어 하나님께 고백하며 나아가요. 하나님을 더
하나님을 더 알고 싶어요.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싶어요. 나를 사랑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나를 붙드시는 여호와 하나님, 더 알고 싶어요. 더 사랑하고 싶어요.
자, 작은 제자들, 우리 이 시간에는 우리의 입술을 크게 열어서 오늘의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 준비됐나요? 그럼 함께 따라서 읽어보도록 할게요. 이스라엘아 들으라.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사랑하라. 신명기 육 장 사 절에서 오 절 말씀.
신명기 육 장 사 절에서 오 절 말씀.
아멘.
아멘.
우리 구호 외치면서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호 준비 시작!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성경.
우와, 성막에 구름 기둥이 나타났어요.
작은 제자들, 성막에 구름 기둥이 나타나면 모세는 성막에 들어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어요. 그러고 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었답니다.
모두 모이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막 앞으로 모였어요.
저는 이 시간이 제일 좋아요. 하나님께서 함께 계시는 것 같아서 든든해요.
오늘은 어떤 말씀을 주셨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 궁금해했어요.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쫑긋 쫑긋 이스라엘 백성들은 귀를 기울였어요.
하나님께서는 거룩하신 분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르셨어요. 우리에게 거룩하게 살라고 말씀하셨어요.
아멘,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의 이야기를 듣고 고개를 끄덕였어요. 모세는 거룩하게 사는 것이 무엇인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세히 가르쳐 주었어요.
거룩하게 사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세요.
끄덕끄덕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었어요. 시간이 지나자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린 사람들도 꼭꼭 기억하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복 주세요, 복! 복 달라고요.
복 주세요, 복! 복 좀 주세요.
작은 제자들 여기 보세요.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이에요. 안 돼요, 안 돼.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오직 하나님만 사랑해요.
다 내 거야, 내 거!
내 거라니까.
작은 제자들 여기 보세요. 어떻게 하고 있죠? 서로 욕심을 부리며 싸우는 사람들이 있어요. 안 돼요, 안 돼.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서로 사랑해야 해요. 네, 네. 아멘, 아멘. 이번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듣는 사람들이 있어요. 좋아요, 좋아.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소중히 여겨요. 사랑해, 사랑해. 이번에는 어려운 이웃을 도와주는 사람들이 보이네요. 좋아요, 좋아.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내 이웃을 사랑해요.
작은 제자 친구들, 하나님께서는 우리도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부르셨어요. 하나님만 믿어요. 하나님께 예배해야 해요. 하나님의 말씀이 참 좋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며 살아야 해요. 말씀대로 살래요. 매일매일 거룩하게 살기로 다짐해요. 친구야, 같이 놀자. 말씀대로 친구를 사랑해요. 작은 제자들, 우리는 하나님의 누구라고요? 맞아요. 우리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해요. 자, 작은 제자들, 오늘 들은 말씀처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며 내 이웃을 더욱 사랑하며 살아가는 작은 제자들이 되어요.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될 수 있대요. 자, 이렇게 다짐한 친구들은 마지막으로 전도사님 따라서 함께 크게 외쳐볼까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거룩하게 살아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거룩하게 살아요.
우리 하나님의 말씀대로 거룩하게 살기로 한 우리 작은 제자들은 이 시간 함께 하나님께 찬양으로 고백하겠습니다.
뚝딱뚝딱 뚝딱뚝딱 커다란 배를 만드는 노아. 저벅저벅 저벅저벅 고향을 떠나는 아브라함. 보내라 보내라 내 백성 보내라 바로왕 찾아간 용감한 모세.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 믿음의 사람 여호수아. 네네네네 너도 나도 하나님 말씀 듣고 순종하며 살래요. 순종하며 살래요. 네! 뚝딱뚝딱 뚝딱뚝딱 커다란 배를 만드는 노아. 저벅저벅 저벅저벅 고향을 떠나는 아브라함. 보내라 보내라 내 백성 보내라 바로왕 찾아간 용감한 모세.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 믿음의 사람 여호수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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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도 나도 하나님 말씀 듣고 순종하며 살래요. 순종하며 살래요. 네!
자, 작은 제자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믿음, 소망, 사랑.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오늘은 작은 제자들과 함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거룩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부르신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거룩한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자들이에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고 내 이웃을 더욱 사랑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백성다운 모습입니다. 우리 작은 제자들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부르셨어요. 우리 작은 제자들이 이 사실 꼭꼭 기억하면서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친구들을, 또 내 선생님과 가족들을 더욱더 사랑하며 살아가는 예수님의 작은 제자들이 되게 도와주세요. 한 주가 새롭게 시작됩니다. 우리 작은 제자들 아프지 않고 다치지 않도록 늘 지켜주시고 하나님을 더욱 사랑할 수 있는 주님의 어린이 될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작은 제자들, 우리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로 모든 예배 주님께 올려드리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자, 작은 제자들 오늘 하나님의 이야기 잘 들었나요? 오늘 들은 이야기처럼 우리 작은 제자들도 하나님 말씀을 귀 기울여 듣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기로 결심해요. 이런 결심한 친구들은 우리 전도사님 따라서 선생님들 따라서 우리 함께 크게 외쳐볼까요? 하나님 말씀 듣고 하나님 말씀 따라가고. 좋아요. 우리 친구들 한 주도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 하나님 말씀 잘 듣는 우리 작은 제자들이 되어요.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